2014년 11월 11일 잠실야구장 한국시리즈 6차전 9회 말이었다. 박병호는 타석에 섰다. 투아웃이었고 넥센은 삼성에 1대11로 크게 지고 있었다. 임창용의 10번째 공이 날라왔고 박병호는 힘차게 배트를 돌렸지만 우익수 플라이로 경기가 끝났다. 첫 번째 준우승이었다. 2019년 10월 26일 고척구장 키움의 한국시리즈 4차전 3패로 몰려있었다. 연장 10회까지 가는 접전이었지만 9대11로 키움이 패했다. 두 번째 준우승이었다. 2023년 11월 13일 잠실야구장 KT의 한국시리즈 5차전 2대6으로 LG에 패했다. 박병호는 시리즈 내내 침묵했고 수비에서도 실책을 범했다. 세 번째 준우승이었다. 2024년 10월 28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 삼성의 한국시리즈 5차전이었다. 박병호는 6번 지명타자로 출전해 안타 하나를 기록했지만 팀은 패배했다. 네 번째 준우승이었다. 20년 동안 418홈런을 쳤지만 단 한 번도 우승 반지를 끼지 못했다. 2025년 11월 3일 그는 은퇴를 선언했다. 11월 4일 키움 코치로 새 출발을 알렸다. 이번에는 코치로 우승을 꿈꾼다.